안녕하세요, 피치버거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다크서클 지우는 방법과 얼굴을 조금 더 갸름하게 만들 수 있는 쉐딩하는 방법, 그리고 블러셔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정할 사진을 불러와 주었고요. 배경에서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사를 해준 다음에 원본은 그대로 남겨주고 복사한 새로운 레이어 위에 보정을 시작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바에서 도구들을 보다 보시면 이런 아이콘이 있는 도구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닷지 도구와 번 도구를 주로 사용해 줄 건데요. 먼저 하이라이터를 넣기 위해서 닷지 도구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닷지 도구를 선택했으면 브러쉬는 부드러운 원으로 선택을 해줄 거고요. 범위는 중간 영역, 그리고 노출은 5% 정도로 매우 옅게 선택해 줄게요. 이 닷지 도구로는 다크서클과 하이라이터를 넣어줄 수가 있는데요. 먼저 괄호 키를 이용해서 눈 밑에 다크서클에 맞게 이렇게 브러쉬 크기를 적당히 조절해준 다음에 살살 쓸어주겠습니다. 너무 한 번에 하얗게 하는 것보다는 5%로 옅게 여러 번 발라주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그냥 봤을 때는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이 눈을 감아서 원본과 비교해 보면 눈밑이 이렇게 밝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더 잘 보이도록 일부러 여러 번 덧댄 건데 한 두세 번만 이렇게 쓸어줘도 적당히 밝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끝과 이 코 위에 미간 사이, 그리고 눈썹 밑에도 이렇게 살짝 칠해주고 입술 산 위에도 하이라이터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턱 밑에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조금 더 얼굴이 밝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번 도구를 이용해서 쉐딩에 들어가 볼게요. 쉐딩을 할 때도 똑같이 부드러운 원 해주시고 범위는 중간 영역, 노출은 5에서 15 사이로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10%로 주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 노출 부분은 본인이 보정하는 사진에 맞춰서 적당히 범위 내에서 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똑같이 괄호키를 사용해서 이 브러쉬의 크기를 보정할 부분에 맞춰준 다음에 코 쉐딩을 이렇게 넣어줄게요. 코 끝에와 인중 그리고 턱 밑에 이렇게 넣어주고 확인을 해보면 아까보다 조금 더 쉐딩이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넣어줄 건데요. 이때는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빈 레이어를 만들어주고 브러쉬 도구를 이용해 주겠습니다. 원하는 블러셔의 컬러를 선택해 줄 건데 저는 연한 핑크색을 한번 넣어줄게요. 똑같이 괄호를 이용해서 브러쉬의 크기를 이렇게 조정을 해주고 브러쉬는 부드러운 원, 불투명도와 흐름은 100%, 보정은 제로로 해주고 그냥 그대로 사용해주겠습니다. 블러셔를 넣어줄 부분에 이렇게 블러셔를 넣어주고 블러셔를 다 넣었으면 레이어의 혼합 모드를 색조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피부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색이 입혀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매우 어색하기 때문에 불투명도를 이용해서 쭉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만큼 적당히 낮춰주고 저는 한 30% 정도로 맞춰줄게요. 원본과 비교해보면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을 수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포토샵에서 닷지 도구와 번 도구를 이용해서 하이라이터와 쉐딩 그리고 블러셔까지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부분을 활용하셔서 인물의 얼굴을 수정해도 되지만 사진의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에 밝기와 어두움을 더해줄 때 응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